입도 아프실 텐데 왜 잔소리를 하시는지 미나 씨 얘기를 들어봅시다.
네. 그래서 많이 줄이기는 한, 했거든요, 예전보다.
음.
왜냐하면 이렇게 해주면 더 좋겠다는데 우리 남편은 노래도 못- 나보다 못하면서 왜 가르치냐.
음.
음.
좀 그런 말을 해요. 그럼 저는 그래도 듣는 귀도 있고 저도 뭐 십 년 동안 중국에서도 앨범 낸 거 합하면 녹음한 것만 백 곡이 넘는데 중국어 가르칠 때도 제가 계속 귀에다 때려박으면서 계속 가르쳐줘요.
음.
그러니까 결국엔 지금 다 알아들어요, 웬만한 말을.
음.
근데 그때는 또 되게 그런 걸 짜증나하고 내가 알아서 할게 막 이래버리고 좀 싫어해요. 제가 뭘 가르쳐주는 거를.
음.
너무 이렇게 뺑 돌아서 힘들게 가지 않고 편한 길을 찾아서 갔으면 하는 마음에 약간 이제 줄여서라도 하기는 하는데 칭찬을 열 개 하고 지적을 하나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처음엔 안 그랬어요.
음.
이 년 차에서 삼 년 차를 접어들 때쯤부터 약간 그 성격 장애가 좀 생긴 것 같긴 해요.
음.
약간 그 성격 장애가 좀 생긴 것 같긴 해요.
음.
왜냐면 그게 그때부터 이제 약간 견디질 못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뭔가 못 참겠다라고 생각한 순간부터 이제 미나 씨가 생각하는 욱하는 성격으로, 욱하는 성격이다가 됐던 것 같아요. 한 삼 년 차.
욱하는 거를 표현을 하셨군요. 힘듦을.
너무 머리가 아픈 거예요, 이게.
음.
왜냐면 와이프랑 소통을 해야 되는데 이게 자꾸 중국어를 가르쳐줘야 되니까
아. 중국어로만.
네.
중국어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我不是中国人，我只是告诉你，教你中文。你现在学习，你需要学习中文。
아, 아, 여보 이제 그만해요.
甚 至왜 아니야, 뭘 아파 한 줄하고 아프면 어떡해.
머리 아파. 그게 이게 근데 이게 하루 이틀은 괜찮아요. 근데 이게 한 몇 개월이 지속이 되면요.
음.
이게 막 머리가 아파요. 왜냐면 이게 막 드-, 들으면은 해석은 해야 되고, 근데 그렇다고 무시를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간곡하게 부탁을 해요.
<laughs>
그만 좀 한국말로 좀 해달라고. 내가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오늘 또 일하느라 힘들어서 이러니까 내가 중국 소, 중국 소리 들으면 또 막 아프거든요, 머리가.
한 이, 이십 분만 하면 머리가 아프대요.
어.
머리가.
이십 분만 하면 머리가 아프대요.
어.
그러면 그만해줘라고 해도 안 들, 그러니까 그거를 제, 그러니까 뭐, 네, 제 의견을 안 들어요.
어. 어.
잘, 그래서 그냥 이렇게 뭐 아예 철저하게 무시를 해요.
어, 네.